장관님. 네. 장관님은 여전히 아직도 용역사가 서울 양평고속도로 타당성 조사를 용역에 주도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실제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자, 보시면요. 자, 장래 노선축 오늘 질문이 많았습니다만은 장관님 그 중부 내륙고속도로와의 연결 가능성을 장래 노선축의 의미다. 오전에 그렇게 답변하셨는데 그거는 틀렸죠. 장래 노선축하고 중부 내륙고속도로와 연결이 지금 현재 서울 양평고속도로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거는 잘못된 대답이었죠. 오전에 그렇게 답변하신 거는 잘못입니다. 그죠?
오전에 답변했던 뜻은 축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저희가 이해하기로는
예, 그거는 뭐 질문이 아니고 그래 바로 제가 잡아드린 거 동의하시죠? 오전에 그렇게 답변하신 건 좀 오해 소지가 있었다고 말씀드리고, 자, 장관님, 김호 당시 사무관이 요청해서 장래 노선청 연장 계획 고려가 삭제되었다고 인정했는데, 자, 용역사 입장에서 보면은 김호 당시 사무관은 외부 기관인 국토부의 직원이죠.
국토부 직원이죠.
그렇죠.
예.
용역사 입장에서 보면은 국토부의 요구로 삭제하게 된 것이라 인정했는데 용역사가 모든 것을 주도했다는 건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건 지금 언어를 갖고 말씀하시는데요.
아니, 언어가 아니고 용역사가 모든 것을 주장했다면, 잠시만요.
아니, 우리가 과업 지시를 했고요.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걸 월간 보고를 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예타안의 가장 큰 장점이 서울 춘천고속도로와 연결 가능성이고 그의 사업 목적이자 기대 효과인데 그 장점을 삭제하라 하면은 그 용역에 상당한 그 영향을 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걸 국토부 사무관이 실무 책임자가 그렇게 이제 요구를 한 것인데 그 용역사가 모든 걸 주도했다는 내용과 배치되는 내용 아닙니까?
국토부가 과업 지시를 해서 용역사가 국토부랑 의논하면서 또 현지 조사라든지 지역 지자체 의견을 들으면서 하도록 돼, 그게 주도하는 거죠.
아니, 그러면 모든 과정을 의논해서 해야지 용역사가 모든 것을 결정했다라고 주장하시면 안 되죠.
아니, 독단으로 한다는 게 주도는 아니죠.
자, 그다음
국토부에 이 진도 보고를 매월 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진도보고의 상에서 그런 게 나타나 있다니까요. 자, 그다음 자, 장관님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진도 보고를 하면서 의견을 구현하도록 돼 있죠.
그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박상훈 경동의 이사는 전문가 맞습니까?
예, 전문가죠.
그렇죠. 전문가죠. 자, 전문가가 어떻게 답변했냐면 장래 노선축 연장을 고려한다면 예타안이 유리할 것이다. 자, 전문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래 노선축 연장 계획이 삭제되지 않았다면 예타안이 유리하다 이런 말씀 답변이었는데,
아니, 이건 연장이라는 전제가 있다면 그럴 수 있다라고 했고, 연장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가정법에 불과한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장래 노선축이 삭제됐기 때문에 예타안이 불리해졌다 이런 내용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자꾸 그렇게 질문을 유도를 하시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았으면 가정법에는 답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가정법이 아니고 전문가가 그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전문가를 강조했으니까 전문가의 입장을 그 장관님은 그렇게 새겨 들으셔야죠.
그러니까 전문가가 가정법에 대해서 답변한 것을 가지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용역사가 결정했다는 것과 또 배치되는 내용이고, 자, 다음 보십시오. 양평군이 남한강 남측으로 노선 변경을 요청했다고 9월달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아시죠, 장관님?
남한강 남측으로는 양평군이 제시했던 세 가지 대안 중에서 유일하게 강상면 안으로 종점을 가는 노선으로 알고 계시죠, 장관님?
예, 뭐 보고서가 맞겠죠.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반영해서 용역사가 예, 강상면 종점안을 최적안으로 했다라고 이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양평군도 용역사 입장에서 보면 외부 기관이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맞죠?
그렇죠.
그렇죠. 양평군은 용역사의 외부 기관입니다. 자, 외부.
아니, 당연히 지자체의 의견을 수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은 그런 말이기도 하고 양평군의 입장 때문에 남한강 남측으로 노선 변경을 요청했기 때문에 그것을 반영했다라고 하기 때문에 용역사가 모든 걸 주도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보십시오.
그건 말꼬리 잡기 같은데요, 의원님?
아니, 말꼬리가 아니고 그 다음 보시면 그 다음 보십시오. 국회의원은 용역사 입장에서 보면 외부기관 맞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예, 예. 맞죠? 용역사 입장에서 외부기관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예.
자, 김선교 국회의원은 현 정부 들어서 실세 국회의원으로 알려졌는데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세요?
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세요. 자, 장관님 이게 저 대선 과정에서 유명한 보도인데 이 장모님과의 연관관계나 또 사업의 허가를 잘해줘서 대통령께서 나를 아주 알아준다는 식으로 이거 처음 봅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런 그 대통령과 스스로 가깝다고 자칭하는 건지 실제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실세 국회의원께서 자, 구두질의 한 번에 서면 질의를 두 달 안에 그렇게 계속 합니다. 그러면 용역사 입장에서는 영향을 받았겠습니까? 안 받았겠습니까?
지난번에 그 증인도 나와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영향을 받죠.
김선교 의원은 우리 바로 이 상임위원회에서 공개 질의를 했습니다. 저한테. 아시지 않습니까?
자, 아니, 공개 질의도 했고 또 서면 질의도 했는데 어쨌든 자, 현 정부의 실세 국회의원을 알려진 김선교 의원께서 세 번이나 서면 질의하고 구두 질의했으면 용역사 영향을 받았겠죠. 그것이 중간 보고서 상에 국회의원의 민원이라고 해서 받아들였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용역사 입장에서는 자, 답변 마지막에 하십시오.
만약에 최인호 의원님,
김수영 경동 상무가 기술적으로는 커버가 가능한데 국회의원 민원 때문에 이렇게 종점부가 바뀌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번에. 그러니까 용역사가 주도한 것이 아니라 외부의 압력으로 됐다는 것을 여러 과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괴정 터널이 있다고 치고 최인호 의원님께서 지역의 의견을 제시해서 그걸 반영하면 실세라서 반영한 걸까요?
아니 그러면 저는 그 실세 국회의원도 아니고요. 그리고 종점 변경되는데 제 땅이 없어요.
김병욱 의원님이 지금 저 경부고속도로 이제 그 지하화를 그 완전히 저 용도를 전용하자고 해서 반영했다. 실세 의원이라서 외부에서 개입한 걸까요?
그럼 나중에 다시 질문 드릴게요.
자, 우리 최인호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